빌로우가 손발은 많이 맞춘 느낌이 나요. 높이는 낮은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부산팀을 총 3팀을 봤습니다.
네, 상당히 잘합니다.
솜사탕, 저기 아까 어디였죠? 저희랑 했던 팀 이름 생각 안 나네요. 크나이.
크나이.
예, 그 다음에 빌로우 이렇게 봤는데 여기가 가장 눈여겨 보이는 점입니다.
근데 뭔가 전투적이에요.
잘하네요. 예, 높이는 높지 않아.
네, 잃을 게 없거든요.
예, 농구를 잘해요. 5명 다.
정말 잘합니다. 야, 아니 근데 방금 봤어요?
그러니까 무슨
되게 위에서 간결하잖아요, 유민수가.
네. 이야, 수비가 하고요.
와. 네, 하도현도 포스트 밖에 밀려나면은 사실,
네, 그렇죠. 아우, 파울성 있었는데 안 불렸고요.
야, 이 높이가 여기서 문제네요.
그렇죠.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또 하도현 선수 홈코트거든요. 홈코트 여기.
여기서 많이 맞았죠? 예, 코치한테. 예.
그렇죠. 야, 박민수 선수는 연예인 같네요 이제.
아, 인물이, 예, 그 닮았어요.
예, 잘생겼는데.
그 누구죠? 그 래퍼인데. 아, 래퍼 누구 닮았는데. 아, 유명한 래퍼인데. 아, 생각이 안 나네요. 자, 하도현을 나와서 외곽으로 해버리네요.
아, 역시 서울팀은
와, 파울이에요. 김민우 파울이에요. 김민우 파울. 예, 김민우 파울이에요. 예. 하도현이 의외로 흥분을 잘 안 하는 스타일입니다. 많이 맞아도 차분합니다. 좀 생각보다 코트에서. 이제 평소는 안 그런데 성격이 코트에서 생각보다 차분하고 엄청 노련합니다. 나이에 비해서.
잘합니다.
예. 사실은 있었어야죠. 또 프로에.
그렇죠. 있었어야죠. 아, 근데
영 mismatch를 만드네, 공조도.
야,
그러니까 골밑에서 물론 먹히긴 하지만 이제 빅 맨을 외곽으로 끌어내서, 예,
다들 볼 핸들링도 좋고 처진력이 기본적으로 다들 준수합니다.
선출들이 제가 봤을 때 A급 선출들이에요, 다. 예, 예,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게임이.
아, 그렇죠.
예.
뭐 이기고 있죠, 뭐 지금.
그리고 기대지 않아요, 선수들이. 예.
야, 자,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대놓고 도움 주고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와우, 잘 막았어요.
야, 저 어깨 봐 보세요.
자, 국제서가 다 맞겠다는데 이게 맞죠?
이게 맞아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가장, 예, 박민수 잡아야 되고 외곽은. 그렇죠. 아, 자, 17대 14. 자, 오, 괜찮아 보인데요?
야,
야,
야, 저 영건 선수 지금 두 개째입니다.
아, 이 감각이, 손감각이 진짜 좋아. 수비를 뚫리는 개념으로 막아야 돼요.
야, 붙어야겠네요.
저거는, 예, 아, 아니야.
자, 맞대응을, 아, 야, 근데 진짜 밑에서 너무 차이가 크네요.
예, 수비 잘했어요. 아니, 근데 또 역으로 또 해먹고 있으니까 예.
예, 아니, 수비할 때 너무 이게 보여요. 어쩔 수 없음이.
와, 수비 보세요. 5번 선수 후선출 아닌가요?
예, 정말 잘합니다, 수비.
야, 이게 잘못된 게 조윤탁이가 비선출 막는 것처럼 막으면 안 돼요.
야,
어떻게 막아야 되냐면 뚫려야 돼요. 무조건 뚫려야 돼요.
그렇죠.
슛 잡아야 돼, 슛. 항상 선출 막을 때는 미들 점퍼를 맞아야지. 저게 드리블 3점은 다 좋거든요. S급 선출들은. 예.
박민수는 박민수입니다.
예, 그렇죠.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야!
이야, 공조 절대 안 밀려요.
남아, 야! 안 밀려요. 야, 진짜.
야, 앞 경기보다 눈이 정화된 느낌입니다.
어우, 결승이야, 결승. 거의. 아, 그렇죠.
야, 야, 지금,
이거 이렇게, 그렇죠. 아, 뜨면 안 되고, 이게 선수들은 스크린 받은 다음에 하프 스텝으로 쓴단 말이죠. 딱 서야 돼요.
야, 지금 밑선에서의 불리함을 앞에 선출 두 명이 상쇄를 시켜주고 있어, 공격에서.
예, 딱 서야지. 네. 예. 제가 봤을 때 거의 조윤탁이 비선출 기준으로 수비 S급이거든요. 진짜로 존나 잘하거든요.
야,
진짜. 거의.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선출은 슛 맞으면 안 돼요. 뚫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조윤탁은 이 정도 수비했으면 비선출은 존나 잘 막은 거잖아요.
야,
근데 달라요. 그냥 이것도 찬스인 거야.
그렇죠.
왜냐면 3대3을 너무 많이 했고, 박민수가 돌파형 선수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니에요. 야투형 선수입니다.
야, 리바운드 하는 거 보세요.
야, 야,
야, 와, 잘합니다.
잘합니다. 나 또 났어요. 또 났어요. 됐어요.
야,
오. 와, 컨셉은 확실하네요. 예. 아니 몽키즈가 이런 외곽 농구 하려면 이런 정도 들어가든가.
야,
예, 그것도 아니면서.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인정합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을 돌파해서 붙이는데. 예, 예.
야, 잘합니다, 진짜.
수비를 잘해요.
괜히 명성이 있었던 게 아니네요.
네, 아, 인정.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사이다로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안 될 것 같죠? 야,
빌로우가 top 10 턱걸이 안 될 것 같아요.
top 10 하나 될 것 같아요.
네, 몽키즈 카이저스보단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냉정하게. 예.
아니,
왜냐면 one team이야 지금. 이게 뭐냐면 선출들한테 기대는 게 아니라 이게 비선출들도 물론 예, 롤이 다 있어요.
자기 룰이 다 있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다 영리해. 이러니까 돼요 게임이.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할 거 안 하고 해야 할 거 하고.
너무 잘합니다.
예.
자, 지금 0번 선수가 들어왔는데,
멤버가 더러운 걸까요? 예, 빅 맨이 좀 안 보이는데.
야, 근데 빅 맨 하나만 있으면 괜찮겠네요, 정말.
그런데 그 솜사탕에는 정찬현 이런 애들이 있으면 안 돼요. 또 막 나와서 스텝 백 이상 쏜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팀이 더 망가져. 차라리 없는 게 나아. 예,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애매한 빅보단 진짜 메타인지 된 빅이 있으면. 자, 이거 넣어주고요.
야,
13 19.
상당히 경기 잘합니다.
네.
빌로우.
또 들어왔어요.
야, 이거는 들어가는 슛입니다.
와, 궤적이 들어가는 슛이에요.
들어가는 슛.
예. 오호.
블랙라벨 입장에서도 절대 안 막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하도현 냅둬 돼요. 안 싸요.
냅둬야죠. 다는 못 막아요.
어차피.
냅둬야죠.
베이스 잡아야 돼.
자, 베이스 맞고 한 도움 수비 가야죠.
베이스 좋아요. 베이스 좋아요. 예.
자, 그렇죠.
그렇죠. 아우, 야!
여기서 그렇죠. 야, 수비 정말 잘합니다.
당황하고 있어요. 오, 드리블 좀 불안한데요. 다행이에요. 연결됐고요.
이야, 너무 잘합니다.
이야. 야, 어썸 20점 차로 지겠는데요. 제가 봤을 때.
네, 20점이 하나 더 날 것 같아요.
예, 야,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해. 자, 3점. 아, 네, 예.
아니, 그래도 파이트 스루로 따라가야 돼요.
야, 확실한 거는 잠깐만.
다운으로 따라가면 안 돼요. 예, 저것도 사실은, 야, 이거 잘못된 거예요. 맞으면 안 돼요.
여기 체육관, 여기 전공, 전공.
오오오오오! 야! 야! 정건우! 제가 봤을 때 미안합니다. S급이에요. A급 아니야. 야, 부산에. 야, 뽕도 빠져있고.
야, 너무 잘합니다.
야, 너무 잘한다. 야, 이게 선출이지. 아야, 파이트로 따라가야 된다니까. 아이.
그렇죠, 안 돼요.
아, 뒤에.
근데 어이 됐건 외곽은 한계가 있습니다.
예, 예. 아니야.
자, 속도까지.
야!
야, 11점을 벌립니다.
야! 아니, 뭐, 박민수가, 수비는 잘하는데 파이트로 좀 따라갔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야. 아, 근데 잘 막고 있는 거예요, 어이 됐건.
예. 아니, 어이대컨으로 가면 안 된다고, 제발.
아니, 잘 막고 있어.
어이대컨 아니야. 그러니까 진다고 맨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지금 결과가 내고 있잖아요.
아니야. 어이대컨이 아니에요.
아, 밑에 가면, 오, 야, 수비 잘하네요, 저 친구.
야, 수비 좋아요. 예. 제가 제일 싫은 게 어이대컨입니다.
오, 어떻게 다 막습니까?
예. 아니, 파이트로 뚫려야 된다고, 제 말은. 예, 그러니까 다 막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파이트로, 아니, 이게 결과론이라니까? 두 개가 빠진 게 아니라 안 들어간 것 뿐이에요. 두 개 들어갔으면 동점이에요. 예.
안 들어왔으니까.
그렇게 가면 안 된다니까. 아, 이거 감독이 그러면, 그러니까 지죠, 맨날. 예, 얘도 졌어야죠. 예. 그렇게 가면 안 돼요. 감독 마인드부터 바꿔야 돼요. 예.
야, 야.
박민수기 때문에 어차피 평균 회귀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두 개 안 들어가면 그 다음 두 개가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파이트로 해서 미들 뱅크를 계속 쏘게 만들어야 돼요. 차라리. 그게 더 체력 소모 심한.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아, 저 소름 돋았어요. 좋은 게 좋은 거지 맞지만 S급 우승을 하려면 안 해야 될 거 안 해야 됩니다. 진짜. 네. 예.
이거 혼나네요.
예. 아니, 몽키즈가 우승했으면 좋은 마음에 하는 말입니다. 제가, 예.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다 수비 잘해요. 근데 제발 부탁이가 파이트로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파이트로 따라가요. 예.
늦더라도.
예, 늦더라도 뚫려도 돼요. 어차피 그 예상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팀도 선출 있어. 똑같이. 예, 맞을 거 맞잖아요. 우리도 넣을 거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미들 뱅크로. 지금 왜냐하면 블랙라벨도 외곽슛 더 붙었으면 뚫렸을 거 아니에요. 또 뚫리면 돼요, 사실.
아, 슛 잘한다.
27번 이현승 선수입니다. 예.
어디가 이현승이지?
27번 이현승이고 동생이 SK에너지 KT로 갔죠. KT 이현석. 예, 블랙라벨 27번 이현승 선수입니다.
아, 이현승 선수.
예.
아, 살벌하네요, 멤버.
저랑 동갑입니다. 34이고, 예. 되게 쌈딱입니다. 얼굴도 잘생겼고요. 지금 머리카락 노란색이 에러네요.
와.
진짜 잘생겼는데.
와우.
우와, 파울이에요. 야, 맞아요.
야.
그러니까 영미스매치예요. 왜냐면 하도현도 우리도 못 막지만, 야, 나 가드야? 니 씨발 어차피 빅 맨 못 막잖아. 뭐 이 느낌이에요. 야, 예.
아니, 저 영번 선출이 제 이름만 하면 그렇지만 신유희보다 나은데요?
와, 김성훈, 정건우는
진짜입니다, 진짜.
아, 최강전 선출이에요.
와.
와, 와, 아, 슛 기반인데, 와, 아, 슛 기반인데 슛만 쏘지 않아요.
야. 아니, 그리고 너무 슛이 안정적이에요.
예, 돌파도 잘해요. 그리고 마인드도 좋고요.
몸도, 야.
이현승 슛 기반이거든요. 봐봐요. 예, 돌파 좀 투바트예요. 예. 191인데, 예, 제가 똥개 붙어봤거든요.
191이요?
근데 이제 돌파가 그렇게 뛰어난 선수 아니에요. 근데 슛이 진짜 탁투샷이 이 선수도. 자, 하도요.
자, 2주 많이 들어봤는데요.
예, 이조 슈터입니다. 비선출 슈터고, 예, 김봉규급입니다.
야, 들어가는 슛이네요. 와.
냉정하게. 예. 근데 3점만 쏘잖아, 김봉규는. 저 선수는 수비도 잘하고 괜찮은 로테이션 멤버입니다. 타 팀에 있었으면 주전입니다, 무조건.
와.
예. 그 사람 맞죠? 강정호 선수 닮았다, 얼굴이.
야. 파울 맞아요. 파울 맞아요.
아, 맞아요.
파울 맞아요.
아, 맞아요.
야, 근데 방금 패스도,
이런 아닙니다. 예.
저 하도현 씨가 상대 사람들 보면 저런 게 있더라고요.
네.
조금 차분하고 진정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좀 당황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점수차는 예상을 못했을 거예요.
예. 네.
왜냐면
이거는 조금 따라잡힌다 그래도 끝까지 가. 이거는 끝까지 가는 게임이에요. 예.
이게 지금 물론 이제 오늘 이 선수들이 슛이 잘 들어가는 날일 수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기본적인 기량 자체가 지금 결코 운이라고 볼 수 없는 기량이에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예, 운 아니에요. 운 아니에요.
예.
실력, 실력.
실력에 이제 그게 더해졌겠죠. 근데 이제 와, 제가 봤을 때는 수도권 대회 나가도,
감히, 제발. 아, 제가 얘기해 놓을 테니까 최강전 그냥 나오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수도권 대회 어디 갖다 놔도 나쁘지 않을 경기력을 보여줄 것 같아요.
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전국을 다 알고 싶었는데, 이건 전국팀이에요.
야,
하도현다고 자신 있어요.
야, 야, 아이고.
야, 땄어요. 아, 비선출 까드들. 아, 이거 아니지. 메타인지 해줘야지. 에이. 자,
자, 수비
이현승. 야, 아, 진짜예요, 이현승. 191이고 기계입니다, 기계.
프론츠리.
네, 찍먹했습니다, 전자랜드. 예.
진짜 잘생겼습니다. 마스크 써서 그렇지. 자, 나오고요.
아니, 블랙라벨 딜도 나가 되겠는데요?
네. 네.
멤버십이? 아, 조금 돌파가 투박하네요.
자, 파울성 있었는데 안 불리고요. 자, 우리 일단 뭐 하드한 정도만 안 부는 게 맞는데 뭐 안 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거 가지고 뭐 왈가불가 정도 아니고. 자, 32대 22로 빌로우가 10점 앞서가는데 전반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